안녕하세요.
아이디를 그렇게 실명으로 하시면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었죠?
다 똑같이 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됐어요. 강사님은 아이디가 뭐예요?
전 콘텐츠 강의만 하고 있어요.
방송하실 때 뭐 했어요?
센터에서 콘텐츠 교육도 고려해보고 있어요.
해보고 싶은 게 있긴 한데.
선생님, 절대 후원에 휘둘리시면 안 돼요. 교육 왜 받으시는지 항상 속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셨죠?
100원? 고마워. 1,000원? 고마워. 잠깐, 그만 얘들아. 근데 이거 왜 주는 거야? 누가 주는 거야? 요즘 어린 친구들 동화 잘 안 읽죠? 선생님이 책 읽어줄게요. 처음으로 헤엄치던 날. 글 신소영, 그림 박혜란. 갈대숲 사이에 오리둥지가 있었어. 엄마 오리와 아빠 오리는 정성을 다해 알을 품었어. 읽지 마. 재미없어? 못생겼어? 아니, 내가 봤는데 이게 이렇게들 하더라고. 남자친구 있냐고요? 없어, 없어. 내 나이에 무슨 우리 아들내미 지금. <laughs> 아니, 일? 일 안 하지. 이거 그냥 재미로 킨 거예요. 얘기하고 싶어서. 애들이 집에 안 찾아오기도 하고. <laughs> 아니. 정수? 어떻게 알았어? 내 아이디. 아, 카톡을 발견했어. 아니야, 내 이름 그거 아니야. 내가 아는 지인 아이디야. 귀여워? 아이, 고마워. 이거 재밌다. 얘기가 되네. 왜 주는 거야? 우리 얘기하자, 얘들아.
가끔은 짧은 치마를 입고 가끔은 짙은 화장을 하며 아주 낯선 시선들이 하나둘 다가와요. 여전히 미소 한번 건네고 여전히 한 번쯤은 튕기고 말지 못해 대답해주면 어느새 내게로 와. 안돼 안돼 좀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더 있다 있다 있다요. 우린 아직 모르는 게 너무나 많아요. 안돼 안돼 더 다가오지 마세요. 그래 그래 더 조금만 더 천천히 정말 나를 원한다면 껴주세요.
아, 나 피곤하다. 아, 이제 9시네. 가야겠다. 나 가지 마? 눕방? 나 여기 못 누워. 잠방이 뭐야? 자라고? 여기서? 이거 원래 9시에 꺼야 되는데. 500개? 그럼 얼마야? 5만 원? 아니, 아니, 이게. 주지 말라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그럼 딱 1시간만 더 있을게, 얘들아. 내가 책 읽어줄게. 니네가 가지 말라고 하니까.
빨리 방송 종료하고 나오세요.
아니 뭐 그냥 한 시간 더 하는 거고 나를 기다리니까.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요. 다음에 다시 하시면 되죠.
다음 주가 교육 마지막 시간인데 실습 없잖아요. 강사 선생님이 옆에 있어줘야 안심이 되고 방송도 하니까.
선생님, 술 안 된다 했죠? 후원도 그렇고. 이게 정말 선생님이 원하시는 거세요?
아니, 내가 부탁할 수도 있는 거지. 나 여기 교육받으러 온 거잖아요.
선생님이 적응하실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제 재량껏 그냥 하시게 둔 거예요. 센터에서 알면 저 다음부터 수업 못해요.
이런 게 뭔데요?
아무튼 안 돼요. 빨리 방송 종료하고 나오세요.
오늘은 안 되겠다. 아이, 사정이 있어서 그렇지. 환불? 환불 어떻게 해? 아니, 아니, 사기가 아니라 신고? 아니.
어머, 어떡해, 어떡해. 강사님, 강사님.
총 6회 방송까지 15만 원 받았고요. 수수료 떼서 9만 원 환전 신청했어요. 여기 보이시죠?
9만 원이요?
계좌 적어주시면 그쪽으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고마워요.
오늘 마지막 수업 실습은 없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걸로도 될까 모르겠네. 이렇게 방송하면 누가 봐주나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김정숙입니다. 오늘은 할머니가 동화책을 읽어줄 거예요. 할머니가 젊었을 때 어린이집 교사로 일했었거든요. 오늘 할머니가 들려줄 이야기는 요술 항아리 이야기예요. 여러분은 만약에 나에게 요술 항아리가 주어진다면 항아리에 무엇을 넣고 싶으세요? 그렇구나. 할머니는 예쁜 꽃을 항아리에 넣고 싶어요. 그래서 꽃이 많아지면 할머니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예쁜 꽃을 한 송이씩 주고 싶어요. 자, 그럼 우리 요술 항아리가 나오는 이야기 속으로 출발할까요? 옛날 옛날에 어느 깊은 산골에 가난하지만 부지런한 농부가 있었어요. 농부는 아침 일찍부터 늦게까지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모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부지런한 농부는 이웃 마을에 사는 욕심쟁이 땅부자 영감을 찾아갔어요. 영감님, 안녕하세요. 아니, 자네가 웬일로 우리 집에 왔는가? 네, 영감님한테 땅을 좀 사려고 왔습니다. 이 부잣집 욕심쟁이 영감은 땅을 산다는 말에 돌멩이가 많고 제일 나쁜 땅을 팔았어요. 하지만 이 부지런한 농부는 땅이 있어서 좋았어요.